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날씨가 하루 종일 흐렸어요. 사실은 그래도 어저께 빗물 먹고 칼슘제 먹고 해가지고 뭐 하루 정도는 흐려도 괜찮거든요. 혹시라도 아침에 해가 떠서 이 생장점에 물방울이 고여가지고 화상을 입을까 싶어서 음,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 뜨기 전에 음, 물 뿜뿜이로 생장점에 물을 전부 털어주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하루 종일 해가 없었어요. 그래도 그냥 바람이 좋아가지고 음, 물 먹고 난 다음에 물을 말리기는 아주 딱 좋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물 반응 본 어느 정도 했는지 한번 확인하려고 이렇게 한번 나와 봤습니다. 기존에 있는 아이들은요, 물을 먹으면 금방 금방 반응을 하는 아이들이 있고 또 물을 천천히 먹는 아이들이 있어요. 첫물 먹고 두 번째 물 먹고 거리대에 나왔어요. 요거 홍치아 철화랍니다. 농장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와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며칠 물이 좀 살짝 빼는가 싶더니 어제 오늘 그저께 한 삼 일 추운 것 같아요. 오늘도 추워요. 제가 이렇게 팔은 걷었지만 세타를 입고 나올 정도로 썬득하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육이들이 물이 살짝살짝 아주 들어요. 홍치아도 그냥 일반 홍치아도 이쁘고요. 이 홍치아 철화도 상당히 예쁘거든요. 이 색감이 완전 빨강이 아니고요. 그 붉은 핑크라고 해야 되나요? 좀 그런 빛이 나요. 약간 은은하면서도 그렇답니다. 이 작은 잎장이 이렇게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게 아주 이쁘죠. 뿌리 활착을 좀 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사랑댐도 아직 하지 않았다 했던, 어, 새로 들어온 신입. <laughs> 어, 확실히 새로 업어오는 아이들이 이쁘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자주 매일 얼만큼 보느냐에 따라서 조금 틀린 것 같습니다. 고사홍 철화랍니다. 제가 키우는 고사홍 철화가 하나가 있어요. 근데 그 아이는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색감이 이렇게 완연하게 들지 않고 한 밤색빛? 그렇게 나는 데다가 밑에 선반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진하지 않습니다. 색감이 진짜 예쁘고, 요건 신기한 게요, 이렇게 바디까지 몸통까지 빨가네요. 참 신기하죠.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빠질 건지 <laughs> 이제 날이 더워지면 좀 빠지겠지만 그래도 묵은둥이라 가을에 저 색깔을 또 다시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다 꺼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춘맹이 진짜 싱그럽죠. 춘맹이 이렇게 예뻐요. 저 이렇게 연두빛, 형광색 연두빛이라고 제가 맨날 표현을 하죠. 빗물 먹고 이 아이는 물 반응을 아주 제대로 했네요. 그런데 이런 아이들은 물을 장마철에도 그렇고 여름에도 그렇고 너무 과하게 주면 잎장을 전부 떨궈요. 그래서 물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아이랍니다. 그런데 요거요. 제가 집 지난번에 키핑장에서 러우 금을 보여드렸는데요. 러우 금이 환상적으로 예쁘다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요거는 일반 러우예요. 일반 러우도 이렇게 이뻐요. 노란색만 없다 뿐이지 이 얘도 그 핫핑크, 붉은 핑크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에다가 이 물과 파 칼슘제를 먹으니까 잎장이 아주 굉장히 건강합니다. 이 아이가 처음 들어와 가지고 입장, 잎장이 길쭉길쭉 했었는데 그래도 저희 집에 와가지고 잎장을 약간 이렇게 조금 짤막짤막하게 지금 줄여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요쪽은 잎장이 길고 이제 새로 나오는 잎장부터 이렇게 딸막해지고, 그렇죠. 요거를 이제 달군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요. 이게 다육이를 키우는 데는 여러 가지 성향이 있죠. 나는 성장을 막 시켜서 어마어마하게 대품으로, 묵은둥이 대품으로 키우고 싶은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또 저처럼 그냥 저는 글쎄요, 이 대품 원래부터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마무시한 대품 진짜 겁나요. 엄두도 안 나고요. 그 둘 장소도 없고 관리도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다 작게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게 그렇게 전부 키우거든요. 그래도 알록달록 색감 예쁘고 건강한 모습 다양하게 볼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육이를 어떻게 키울 것인지, 내가 그냥 아파트에서 취미로 그렇게 저처럼 키우신다면 이렇게 작게 키우는 거를 이제 추천을 저는 드리거든요. 왜냐하면 그래야 하나라도 더 업어오죠. 이 다육이 종류가 만여 가지가 넘어요. 우리 국내에 들어와 있는 것만 해도 만 가지가 넘는데 내가 키우는 게 삼백 개, 사백 개 된다고 하면 그 나머지 내가 모르는 다육이들이 몇 천 개가 되겠죠. 자, 요거 홍매화도 아, 물 다 한 단위 먹었고요. 합식을 해놓고서 은근히 걱정을 했는데 지금 이제 한 번 갔죠? 야, 날 춥다고 빛감 이렇게 유지하면서 그래도 여전히 봄이니까 새 잎장은 이렇게 만들어내고 분지도 하고 아주 진짜 이쁩니다. 요 아이도 이쁘죠. 요거 헤르미온느랍니다. 헤르미온느도 처음에 올 때보다 잎장이 많이 짤뚱해졌어요. 이 길쭉길쭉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헤, 이 헤르미온느가 원래가 그렇게 길쭉길쭉한 줄 알았어요. 근데 저희 집에 와가지고 요 아이는 얼추 일 년 돼가나요? 그냥 잎장이 이렇게 짤뚱하면서 꽃 모양을 만들면서 이 빛깔을 글쎄요, 사계절? 얘가 한 여름 때 왔던 것 같은데 그대로 유지를 해요. 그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성격도 굉장히 순둥하고 착한데요. 제가 아 요번에 요번에 하나를 더 데리고 왔어요. 그거하고 좀 비교를 해보드릴까요? 한번 꺼내 볼게요. 엊그저께 분갈이를 하고 이 아이들은 이제 어저께 세 번째 물을 먹고, 요거는 이제 잎장이 아직 물 반응을 시원찮아 가지고 가운데 생장점 있는 데는 이제 뿌리 활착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옥빛이 올라오는데 간 잎장으로는 아직 물 반응을 못해서 약간 조금 말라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이 아이가 잎장이 이렇게 길쭉길쭉하죠. 이, 처음에 이 아이도 그랬어요. 이렇게 길쭉길쭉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제 집에서 햇빛 보여주고 바람 쐬주고 하면 이렇게 짤뚱짤뚱 다져진답니다. 이제 그렇게 다육이를 관리를 해야 되는데 요즘같이 비가 오고 해가 뜬 날보다 흐린 날이 더 많아요. 비도 양도 많지 않고 찌륵찌륵 오면서 해만 없으니까 다육이들이, 요거 보세요. 요거 스피나 엊그저께 음, 꽃 모양이 아주 예쁘다. 요 가운데 요거, 요거는 모양이 괜찮죠. 요거는 모양이 아주 정상적으로 다져지고 물 반응도 했어요. 지금 잎장이 단단하고 칼슘제 물을 줘서 그러나요? 오늘따라 이, 이 약간 잎장이 반짝반짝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데 요거 보세요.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얼굴이 이렇게 쫙 벌어지죠. 여기 딱 벌어지죠. 근데 걸이대에서도요, 이 같은 위치라도 이쪽에 해 쪽에 해가 들어오는 쪽은 이렇게 단단하고요. 이쪽에 해 반대쪽, 해를 등지고 있는 쪽은 이렇게 표시를 낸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화분을 돌려줘야 돼요. 이렇게 해를 향해서 이렇게 돌려주면 이제 요 아이가 얼굴이 오므라들면서 이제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수시로 화분 위치를 바꿔주고 돌려줘야 돼요. 요 잔이도 얼굴이 많이 벌어졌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뿌리 활착 완전히 했어요. 어제 빗물이 이제 보약이 됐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연거푸 주면 이 아이가 얼굴이 더 벌어지면, 더 벌어지면 진짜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얼굴을 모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뿌리 활착을 하고 난 다음에 요 아이는 제가 뿌리 활착을 하라고 일부러 빗물을 맞춘 거거든요. 근데 이미 이제 활착을 했으니까 얼굴을 이제 솔방울처럼 모으는 그런 작업으로 다음 파스의 물은 한번 걸러도 되거든요. 이제 그렇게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이제 얼굴이 벌어지는 거를 조금 일차적으로는 방지를 해야 되고요. 그 얼굴이 벌어지는 걸 왜 일차적으로 방지를 해야 하냐 하면은요. 어저께 댓글에 요즘 햇빛이 부족해서 얼굴을 좀 웃자라는 아이들, 이렇게 얼굴이 솟는 아이들, 요 아이를 보여드렸더니 요렇게 요 블루아이처럼 이렇게 생장점에서 얼굴이 솟잖아요. 요게 이제 웃자라는 거거든요. 물론 성장할 때 요렇게 성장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저도 이 블루조, 블루아이를 처음 키워봐가지고 성장 속도가 그리 빠른 것 같지는 않은데 굉장히 자리도 잘 잡고 순둥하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이제 웃자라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로켓 발사로 성장, 성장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 많진 않지만 그 기르바이 장미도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면서 다육이 얼굴이 여기서 나온 상태에서 자구를 만들어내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그런 성향이 없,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키우는 그 기르바의 장미하고 많이 닮았어요. 제가 걸이대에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걸이대에서 꺼냈습니다. 이 아이가 작년에 이제 물이, 손톱에 물이 많이 들었죠. 전체적으로 이 아이도 음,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작년에 그 물든 물 못 봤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자구가 생겨서 옆에서 번식을 해가지고 음, 이 두였는데 삼 두가 되었다고 자랑을 했는데요. 이 아이도 성장하면서 이렇게 보세요. 잎장 단수를 보면 위로 솟고 있죠. 이 아이는 번식을 로켓 발사라고 해가지고 생장점에 있는 데가 쑥 올라오면서 요게 두 개로 갈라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개로 갈라지면서 번식을 해요. 그래서 원래가 이런 식으로 그렇게 번식을 하는 아이는, 요거는 이제 웃자란 건 아니에요. 지금 걸이대에 있고 지금 한참 성장을 하느라고 이렇게 또 번식도 자구도 만들면서 그렇게 번식을 하느라고 요러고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근데 또 약간 그런 성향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게 웃자란 게 아니고 기르바이 장미처럼 그렇게 성장하느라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이제 이게 웃자라는 거라면 좀 걱정스럽죠. 근데 웃자라는 데는 다육이가 웃자라는 거, 요거는요, 이 행, 홍사잖아요. 돌기 홍사도 성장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이 웃자람이 굉장히 심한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도 걸이대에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다육이가 만약에 이렇게 우리 집은 햇빛도 부족하고 공간도 부족하잖아요. 사실 저도 이렇게 관리를 한다고 해도 안쪽에 있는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내내 햇빛 없는 쪽에다 놔두면 다육이는 웃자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서 그 웃자라는 성향은 모든 다육이에 다 있어요. 모든 다육이에게 다 있지만 그래도 덜 웃자라는 다육이들이 있거든요. 이런 창 종류라고. 얘가 창이라는 건 아닌데 요게 이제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거든요. 아주 진짜 색감이 예쁘죠. 엊그저께 춥다고 이렇게 색감이 진하게 들어왔어요. 핑크루비하고 똑같이 이렇게 색감이 들어왔답니다. 아주 이쁩니다. 이 핑크루비도 굉장히 웃자람이 심한 아이인데요. 이렇게 좀 웃자람이 덜한 아이들, 창도 그렇고 살짝 성장 속도가 조금 약간 느린 편이기 때문에 웃자람이 좀 덜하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백분을 있거나 땅바닥에 딱 붙어서 크는 아이, 요런 아이들도 좀 웃자람이 그렇게 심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렇다고 웃자라지 않는 건 아니에요. 계속 햇빛이 없는 데다 방치를 하면 이 아이도 얼굴이 망가지면서 웃자랍니다. 생장점이 솟겠죠. 그래서 모든 다육이를 다 똑같이 관리를 할 수가 없어서 계속 연속적으로 자리 바꿈, 이제 햇빛이 많은 쪽으로 내보내면 좋은데 여기 있는 아이들 들여놓고 여기 있는 아이들 나가고 이게 안 돼요. 왜냐하면 거리대에 생활을 했던 애들은 안에 들어오면 그 웃자람이 더 심해져요. 그래서 안으로 들여놓을 수가 없고, 어제처럼 물관수를 이렇게 충분히 한 상태에서 만약에 자리 바꿈을 해서 안으로 들어오면 어, 요런 아이는 괜찮겠죠. 밖에 나가면 다져지겠죠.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이 안에 들어오면 웃자라는 속도가 더 빨라요. 그래서 자리 바꿈이 용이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한두 개, 한두 개 아주 그냥 떼글하게 다져진 아이들 있죠. 요 중에서도 이제 이렇게 뭐 오래됐거나 제 저쪽 반대쪽에 제가 이제 뭐 사 년, 오 년 키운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묵은둥이 아이들은요, 안에 들어와도 그렇게 웃자람이 좀 덜해요. 아주 안 하는 건 아닌데 덜한데, 이제 그런 아이들하고 자리를 바꿔야 돼요. 자리를 바꿔서 한 한 달 정도 약간 이게 일, 이 주에 금방 회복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입장을 짤뚱하게 얼굴을 좀 모아놓게 이렇게 이제 다져진 다음에 그래도 그 아이가 안으로 들어오면 또 웃자라고. 그런데 어쨌든 웃자라지 않게 하려면 이런 식물 생장등 뭐 이런 거를 이용을 해도 훨씬 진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관리를 하시고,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화분 작게 쓰는 거. 제가 화분을 작게 쓰는 이유가 공간적인 여유도 있지만 다육이가 웃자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작게 썼어요. 처음에 제가 다육이 키우면서 공부할 때, 왜 다육이 키우면 대부분 일 년 차들이 일 년 차들은 진짜 죽지만 말아다오, 못생겨도 괜찮다, 이렇게 키우죠. 이렇게 키우는데 아우, 요것도 아주 그냥 입장에 칼슘제 먹고 물 먹고 반질반질합니다. 얘도 좀 많이 말랐는데요. 야, 입장이 이제 윤기가 좀 반짝반짝 나요. 저만 느끼는 거랍니다. 근데 내일은 또 이제 더 통통해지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아주 걱정에 걱정을 하고 제가 못 키우는 문가드니스다라고 했는데요. 아, 이것도 아주 이 금이 많아가지고 견디기 힘들 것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잘 버티고 있고, 얼굴이 이제 화분이 안 보이죠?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 아이요, 맨날 위에서 보여드려서 그렇죠? 웃자람도 없어요. 이거 보세요. 핑크색 라인이 아주 환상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작게 쓰는 것도 웃자라지 않게 덜 웃자라게 음, 그걸 그렇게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제 요 아이는 조금 이제 뭐 거만둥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화분을 좀 크게 썼잖아요. 이렇게 크게 쓰면 확실히 뭐 한 여름이라든가 날씨가 덥다든가 하면 거리대에 나가지 않으면 이 아이 백 퍼센트 웃자라요. 그래서 이 아이는 키핑장에 보내든지 아니면 이 거리대하고 자리 바꿈을 해야 돼요. 반드시. 그런데 이렇게 빡빡하게 심어놓은 아이들, 장이처럼 이렇게 빡빡하게 심어놓고 화분이 적어가지고 이렇게 펴주려고 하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요, 저 여름에 안 건드리고 그냥 놔둬요. 화분이 작아야 돼요. 작아야 그나마 웃자라지 않게 그렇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흙 속에, 흙 속에 배수층의 비율을 높여주는 거. 마사 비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은 마사 대용으로 여러 가지 부재료가 많기 때문에 배수층이라고 하죠. 우리가 영양토 빼고는 배수층이라고 하는데 그 배수층의 비율을 높여주는 거. 베란다에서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 다육이가 웃자라지 않고 꽃 모양을 이렇게 유지하면서 큰답니다. 이것도 진짜 예쁘죠. 요번 관수로 뿌리 활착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안 만지려고요. 이게 자꾸 했나 안 했나 만지니까 자리 잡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안 만지려고 하는데, 아, 요 색깔을 진짜 그대로 변함없이 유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쁩니다. 요 페라리가 약간 얼굴이 이렇게 벌어졌죠. 요거는 이제 햇빛에 달구든지 아니면 다음 파스 물을 한 번 정도 걸러도 괜찮아요. 근데 백분이 많이 지워졌어요. 어제 물관수로. 근데 이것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햇빛을 계속 보면은 백분을 뽀얗게 다시 올린답니다. 그런데 아, 햇빛 없는 게 이제 이제 <laughs> 물 주고 나니까 그쵸? 응, 햇빛이 아쉬워 죽겠어요. 내일은 해가 짱 떠가지고 이 아이들 화분 속에 수분을 좀 말리고 물을 탱탱하고 올리면서, 요거 이제 꽃봉오리가 하나 올라왔잖아요. 전체적으로 만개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싶어요. 다른 집들은 다 꽃펴가지고 이제 져가지고 정리를 해주는데 우리 집은 이제서 꽃봉오리를 딸랑 하나 이렇게 올렸답니다. 햇빛을 열심히 보여주려고 해도 야, 베란다에서 이 만개한 꽃을 보는 게 쉽지 않아요. 물론 이제 걸이대로 나가면 되는데 이 걸이대 햇빛이 뜨거우면 또 잎장이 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내놨답니다. 자, 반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 제가 선반을 저런 철제 선반도 쓰고 이렇게 나무 선반, 이거 예전에 그냥 쓰던 거에다가 제가 처음 초보 시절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한 이삼십 개 그렇게만 놓고 유튜브 시작을 했거든요. 겁도 없었죠. 근데 여기가 햇빛이 많이 부족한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창문이 두 겹이죠. 가운데로 모아놨으니까 두 겹에 저쪽에 방충망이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세 겹으로 차단을 하는 햇빛을 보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그나마 그게 이제 부족해서 제가 식물등을 이렇게 켜놔서 식물등에 도움을 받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게 다육이가요, 요렇게 요거는 누다 금이고 요거는 일반 누다예요. 요거는 이제 좀 어려 보이죠. 어린아이들이 웃자람이 더 심하고 묵은둥이들이 웃자람이 덜해요. 그런데 햇빛을 어떤, 어떤 아이를 보여줘야 되겠어요? 요렇게 어린아이들이 햇빛을 더 많이 보여줘서 달궈야 돼요. 근데 이렇게 묵둥이, 작아도 묵둥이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은 웃자람이 확실히 조금 덜하거든요. 야고 이쁘죠. 춥스인데 이렇게 작아도 콩분에 있는데 색감을 이렇게 하나도 안 빼고 이러고 있고 웃자람도 전혀 없어요. 이 춥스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세 개를 키우고 있는데요. 걸이대에 있는 아이는 잎장이 더 짤뚱하게 다져졌어요. 오늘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요거는 빌게이츠. 빌게이츠도 제가 처음 키워봐가지고 어떻게 자라는지 이 아이 성격을 몰라서. 그런데 이렇게 가운데에 세 짝 채우는 거 보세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그냥 일반 다육이 키우듯이 똑같이 키웁니다. 뭐 특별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뭐 너는 어떡하고 너는 어떡하고 설명을 하지만 일률적으로 똑같이 관리해요. 이것도 이쁘죠? 물 먹고 초록빛이 많이 올라왔어요. 리얼 레드랍니다. 근데 이 아이가 전체적으로 빨간 아이예요. 아, 요거 이쁘죠? 요거는 저 방울복랑 옆에 있던 연봉 금인데요. 이 아이는 아팠다 건강했다를 반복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연봉은 올해 이 아이를 얼굴이 자꾸 줄어들고 크지를 못하고 이렇게 이게 이제 지금 삼 년 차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도 얼굴은 자구를 두 개를 이렇게 내서 다섯 개가 되었어요. 원래 세 개였거든요. 다섯 개가 됐고 이렇게 남이집살이 하는 아이가 이렇게 잇고지로 뭔가가 있죠. 그래서 이 모습도 아주 이쁜데 올해는 이 아이를 여기다가 반그늘에다 키우려고 해요. 얼굴을 좀 키우게. 자, 그래서 얼굴을 좀 너무 오그라뜨리고 자라지 않는, 너무 마른다 이러면 약간 반그늘에서 물을 펑펑 <laughs> 펑펑이라고 이해를 해서 감안을 하세요. 음, 넉넉하게, 넉넉하게 조금 그렇게 주시고 얼굴이 쫙 벌어지고 그렇게 하고, 음, 웃자라려는 기미가 보인다. 아, 이 아이 어쩌려고 이렇게 하얗게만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난번 물관수할 때 이 아이는 절대로 물을 안 주고 그대로 놔뒀는데 다음 이제 이 주 정도 되면 이 아이가 어떻게 변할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육이 얼굴, 아, 오늘 자리 바꿈 하나 했네요. 요거 사라분이 슈퍼, 슈퍼클론인데요. 이 아이가 이 아이하고 둘이 나란히 있었어요. 작년 가을까지만 해도. 근데 이제 제가 자리 바꿈을 했겠죠. 그래서 밑에다 내려놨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퍼졌어요. 색도 빠지고 연두빛도 들어오고 얼굴이 쫙 벌어졌죠. 근데 같은 위치에서 그대로 있었다면 이렇게 꽃 모양을 유지를 하겠죠. 그래서 다육이는 이렇게 환경이 예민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벌어지면 위에다 올려놓으시고 햇빛 많이 보여주고 바람 많이 쐬주고 이런 작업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이제 한아름처럼 바짝 말랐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한 칸 밑으로 반근으로 내려가지고 얼굴을 조금 키우고 성장을 하고 다 층수를 채우고 이제 이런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같은 장소에서도 이 다육이 성향에 따라서 이 자라는 속도가 다 천차만별이고 반응하는 게 천차만별이거든요. 물 먹고 반응하는 것도 진짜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소소한 사소한 이제 그런 관리를 조금씩 조금씩 여름 전에 해주시면 그냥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골고루, 아, 요거 진짜 예쁘죠. 제가 꺼내지 못하는 게 진짜 아쉬운데요. <laughs> 햇빛 좋은 날 꺼내서 보여드린다고 해도 그게 안 됩니다. 저게 백카시스고요. 요게 춥스예요. 춥스가 진짜 많이 다져지고 요 아이는 등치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잎장이 짤막짤막 해지고요. 저걸 꺼내면 아까 보여드린 춥스처럼 밑잎장이 빨가네요. 너무 예쁩니다. 아, 또 이런 시간이 길어지니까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날씨 추워서 음, 색감이 좀 들어왔고요. 물 반응도 조금씩 조금씩 하는 모습이랍니다. 오늘은 어제하고 별반 차이가 없겠지만 내일은 또 확연히 달라질 거예요. 이 중에서 얼굴을 벌리는 아이도 있겠지만 물을 통통히 먹는 그런 아이들도 있을 거랍니다. 자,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